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주 월수금 오후 아홉 시에서 열한 시까지 방송합니다. 수익 창출 전까지 무료 타로 리딩 이벤트 중이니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다시입니다. 오늘은 타로를 그냥 볼 겁니다. 이 영상을 본 시점부터 한 달 동안의 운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그냥과 건강운을 봐드리지 않지만 유튜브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 그냥 보겠습니다. 그냥 보시고 더 관심이 생긴다면 솔로 연애, 커플 연애, 성공운은 따로 올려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 진행하세요. 타로 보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라이브 방송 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타로는 재미로 보시고요. 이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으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지금 고객님의 상황을 먼저 보면 열심히 하면서 고집이 세다. 와, 설득하기 어려운 타입이시네요. 열심히 살고 계신다면 조금 더 유연해도 될 것 같고 고집 부리고 싶으시다면 승리하면서 살긴 어렵습니다. 원래 고집은 약간의 손해를 감수하는 법이니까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고객님의 상황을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연애운부터 보죠. 여기서도 고집이 좀 많이 보이네요. 연애는 좀 부드럽고 달달해도 될 텐데 말이죠. 자, 일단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고객님이 고집이 세고 애인분도 고집이 세니 다툼이 좀 있겠다. 고객님의 이상대로 흐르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애인분과 고객님의 생각 차이부터 고려해야 합니다. 고객님이 좀 걱정이 많아서 이렇게 해야 해 하는 나름의 기준이 있으신 것 같은데 연애에 정답은 없지 않겠습니까? 연애는 연애하는 두 사람이 서로 협의하며 진행해야 하겠죠. 고객님 커플이 좀 다툴 수 있고 고집이 서로 셀 수 있어도 서로 좋을 땐 엄청 좋은 궁합이니 고객님 스스로 좀 부드러우려고 노력하는 것을 추천하죠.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쉽지 않으나 나쁘지도 않습니다. 고객님의 눈이 높고 고민이 많아 쉬운 길을 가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운이 괜찮은 편이라 썸 탈 수 있는 인연 만날 수 있다고 하네요. 당신을 탐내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고객님 마음에 완전 쏙 들지는 않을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간질간질한 거 하나 정도는 있는 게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연애운에서 팁을 하나씩 드리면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욕심을 좀 더 부려보아라. 부드러워지려는 노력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싸워 이기는 쪽을 택하십시오. 음, 이겨놓고 잘해주는 것을 카드에서 추천하네요. 사랑으로 이겨보십시오. 그 방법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연애해야겠다는 생각에 목매지 마세요. 연애 좀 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집중해야 할 다른 게 있거나 고객님을 좋아할 것이라는 인연이 그렇게 좋은 인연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고객님은 다음 주에 올라오는 솔로 연애운도 참고하셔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의 성공운을 보면 고민이 많을 땐 공부하라. 고객님 성공의 방향엔 어쩔 수 없는 것이 많답니다. 겪으며 성장해야 할 부분도 꽤 있는 것 같군요. 다행인 건 고객님을 도와줄 사람이 존재하긴 한다는 겁니다. 완전 많이 도와줄 카드는 아닌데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 그러니 고객님도 스스로 공부하여 좀 더 성장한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게 고객님의 성공에서 필요한 자세일 것 같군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성공에서 필요한 팁을 하나 보면 멋있게 큰 상회를 잘 꾸려가는 멋진 상인 카드입니다. 아직 역방향이라 좀 아쉽긴 하지만 성공해서 꽤 좋은 카드죠. 좀 더 냉철하셔야 할 것 같네요. 손해를 줄이십시오. 그게 고객님 성공에서 하나의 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을 보죠. 감정적이어도 괜찮다. 원래 인간관계는 그런 것이다. 그러나 너무 감정적인 건 좀 아쉽다고 합니다. 고객님은 고집도 세고 감정도 세네요. 고객님이 자기 사람으로 인정한다면 그 사람을 많이 좋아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상처를 많이 입을 수 있는 카드기도 하죠. 고객님이 자신의 감정의 색깔이 좀 진하고 좀 건방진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문제는 아니라고 하네요. 그런 고객님을 챙겨주는 좋은 관계가 있다. 그러니 고객님도 표현을 좀 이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이 좋은데 표현이 아쉬우면 오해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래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팁을 보면 역시 문제 없네요. 사람으로서의 도리만 지키시면 됩니다. 인사하고 안부를 묻고 그런 거 있잖아요. 인간관계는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문제 없으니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Six Wands. 자존심 센 카드로 마무리합니다만 이 카드는 자존심 세도 되는 카드입니다. 개선장군이라고도 불리는 이 카드는 능력이 뛰어나기에 사랑도 받고 시기도 받는 카드거든요. 가장 처음에 열심히 살면서 고집도 세다는 카드가 딱 어울리는 마무리네요. 그러면 고객님 열심히 하시고 승리하시고 고집도 부리십시오. 승리의 전리품은 서운한 사람 없게 잘 나누시고 다음 승리를 위해 공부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어, 고객님 계속 노력하여 계속 승리하는 삶을 살길 응원하겠습니다. 멋있긴 한데 좀 세서 좀 어렵게 사셔야 할 것 같은 고객님의 타로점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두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지금 고객님의 상황을 먼저 보면 안정감 있게 잘 살 수 있는 카드네요. 좀 꼰대 같은 부분이 있긴 한데 그건 성격이라 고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고객님 고집 세시겠네요. 자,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고객님의 상황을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연애운부터 보죠.
나쁘진 않은데 마냥 좋은 카드는 또 아니네요. 자, 일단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고객님은 잘하고 있으나 연애가 혼자 잘한다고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애인분이 좀 상처받은 게 있어 보이는 카드라 일단 고객님이 사과부터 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고객님이 크게 잘못하진 않았고 고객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한 행동이라도 상대가 아프다면 일단 약 발라주며 사과해야 합니다. 고객님이나 애인분이 잘못 본 게 있거나 오해할 만한 게 있어 보이니 잘 풀어보세요. 자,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흐름은 좋은데 괜찮은 사람이 안 보입니다. 놀만한 사람은 있는데 사귈 만한 사람이 없다. 어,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흐름이네요. 최소한 심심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연애운에서 팁을 하나씩 드리면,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본인의 감정도 소중히 상대의 감정도 소중히 하며 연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인분의 삐침은 곧 풀릴 것 같네요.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다음 달을 기대합시다. <laughs> 사귈 만한 사람이 없고 지금 있는 인연에게 넘어가는 건 고객님이 좀 아까울 것이라고 하네요. 고객님은 다음 주에 올라오는 솔로 연애운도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의 성공운을 보면 열심히 달리다가 헛발질 할 수 있지만 좀 쉬었다가 다시 달리면 될 것 같네요. 열심히 한 것에 비해 성과가 좀 아쉬울 순 있지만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좀 더 잘할 필요는 있습니다. 좀 더 가치 있는 것에 좀 더 가치 있는 사람에게 투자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다. 승리보다는 투자에 중점을 두고 움직이셔야 할 시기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성공에서 필요한 팁을 하나 보면 음, 일이 너무 많긴 하답니다. 열심히 하는 것에 비해 성과가 아쉬운 카드가 고객님의 선택과 집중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였네요. 템포 좀 죽이고 살짝 쉬면서 무가치한 것들을 좀 덜어내시는 게 고객님의 성공에 도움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을 보죠. 고객님이 좀 무신경한 부분이 있는데 문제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지인분들도 그러고 있으니 끼리끼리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고객님이 바빠서 그런가 인간관계에서 좀 아쉬운 흐름이 있으나 고객님이 이해받지 못할 만큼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팁을 보면 에이도 안지 그래도 챙길 건 챙기랍니다. 그냥 마냥 뭉뚱그려져도 좋게 흘러가는 관계는 없다. 챙길 건 챙기면서 관계를 쌓아가라. 약간은 무신경해도 되는데 많이 무신경하면 안 된다는 카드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두 장 다 해석하죠. 항상 승리할 순 없으나 당신의 인생은 잘 흘러가고 있다. 고객님은 고집이 센 편이고 자기 스타일도 강한 편이라 가끔 있는 인생의 고비에서 고객님이 조금이라도 꺾이는 게 아주 힘들 수 있습니다. 어, 꺾인다는 상황에 집중하지 말고 꺾인 이후 당신의 태도를 어떻게 만들어 갈지에 대해 고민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어, 고객님 성장하는 삶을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헛발질 후에 제대로 된 대처로 당신의 인생을 더 잘 굴려갈 수 있을 고객님의 타로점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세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지금 고객님의 상황을 먼저 보면 상처를 입을 수 있으나 상처를 보일 필요는 없다. 지금 달려가서 뭘 성취할 때는 아니고 약점을 숨긴 채 기회를 기다릴 때인 것 같네요. 약한 모습 아무에게나 보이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고객님의 상황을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연애운부터 보죠. 아, 좋지 않네요. 실마리를 잘 풀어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다툼이 있다면 질 것이고 애인이 삐쳤다면 바로 풀진 않을 것이니 눈치를 좀 보아라. 고객님 뭔가 잘못한 게 있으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새로운 연애는 좀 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고객님의 현 상태가 좋아 보이지도 않고 괜찮은 사람도 보이지 않네요. 지금까지의 방식 말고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연애운에서 팁을 하나씩 보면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뭔가 하려 하지 말고 눈치를 좀 보랍니다. 편한 관계를 만들려는 노력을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이번 달은 연애 쉬시고 취미나 일, 인간관계에 집중하세요. 별거 없을 때는 개인정비 시간을 가지며 본인의 매력을 좀 더 발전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의 성공운을 보면 좀 더 똑똑해야 하고 좀 더 체계적이어야 한다. 굉장히 좋은 카드들이지만 역방향이라 좀 아쉽네요. 그래도 일단 좋은 카드는 역방향이라도 좋은 가능성을 나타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귀인이 나타나서 당신을 돕진 않겠으나 고객님이 똑똑하게 성공의 길을 체계적으로 잘 만들어 나간다면 쓸만한 사람을 찾아 쓰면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고객님의 지식이나 방향에 대한 고민은 제가 따로 올려둔 선택, 성공운 타로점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성공에서 필요한 팁을 하나 보면 Ace of Wands 역방향. 지식이나 체계, 방식이 처음부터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해 나가며 점차 나아져야죠. 고객님 급할 필요 없다고 합니다. 고객님은 만들어가는 중이고 아쉬운 부분은 있어도 채워가는 중이라고 하네요. 멈추지 말고 공부하시고 체계를 수정, 보완해 나가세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을 보죠. 잘 하시네요. 요즘 조금 소홀해졌을 수 있으나 이제껏 잘해왔고 잘 해나갈 것이다. 고객님이 왕카드라 인간관계를 잘하는 카드는 아닌데 상대도 왕카드라 고객님 끼리끼리 왕끼리 좋은 수교를 맺으며 나름 잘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조금 소홀해진 건 고객님의 인간관계 전체에서 문제될 일이 전혀 아니라고 하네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팁을 보면 다 좋을 수 없고 고객님이 소홀해진 것 있으니 핑계대지 말고 미안해 할 건 미안해 하라. 모든 것이 다 좋을 수 없고 모든 부분에서 고객님이 다 옳을 수 없습니다. 포기할 건 포기하고 미안해 할 건 미안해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칼의 왕 역방향. 고집세고 자신의 잘못을 쉽게 인정하는 카드가 아닙니다. 꼰대이시네요. 고객님 전체적 흐름에서 고객님이 틀렸다는 카드는 많이 없지만 고객님이 성공적으로 뭔가를 이뤄냈다라는 카드도 적습니다. 너무 빨리 꼰대가 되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네요. 고객님 똑똑한 건 장점이지만 똑똑해서 고집이 센 건 단점입니다. 빠르건 늦건 고객님이 꼰대가 되는 것은 최대한 늦추길, 미루길 바라죠. 고객님의 타로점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 네 번째 리딩 시작하죠. 일단 지금 고객님의 상황을 먼저 보면 욕심이 많으니 열심히 사는데 실속이 아쉽다. 고객님의 고집이 세거나 시야가 좁거나 둘 다일 겁니다. 일단 열심히 산다는 긍정적인 흐름이 있으니 기대를 가지고 고객님의 상황을 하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연애운부터 보죠. 많은 걱정에 비해 잘 해나가고 있다. 자, 일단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애인 잘 만났네요. 고객님의 실수나 쓸데없는 걱정도 잘 감싸줄 것이다. 근데 고객님도 큰 실수 할 카드는 아닙니다. 오히려 고객님이 즐거울 수 있는 방향으로 이 연애 해나가도 될 것 같다고 하네요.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고객님이 쫄지만 않는다면 즐겁게 같이 놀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썸도 탈 수 있다. 적당하게 불붙을 사람이 있네요. 고객님이 너무 망설이지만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연애운에서 팁을 하나씩 드리면 고객님이 연애 중이라면 텔레파시는 없으니 본인의 감정, 마음, 욕심을 좀 더 드러내도 좋다. 물론 텔레파시는 없으니 고객님도 상대의 상태를 좀 더 물어봐야겠죠. 걱정하고 있는 것보단 하나씩 물어보고 표현하며 연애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솔로라면 자신의 삶을 잘 살며 새로운 인연과 관계를 만들 수 있다. 무언가 포기해야 할 것 없습니다. 본인의 삶을 잘 살며 시간 날 때 썸 타시면 될 것 같네요. 뭔가 무리하는 것 같거나 손해보는 것 같다면 굳이 관계를 유지하려 애쓰지 마세요. 별로인 인연을 잘 정리해야 고객님 삶에 무리가 되지 않을 괜찮은 인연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객님의 성공운을 보면 고객님에게 잘 맞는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을 것이며 고난들이 있겠지만 잘 겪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쿨한 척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성공한 척하고 있으면 사기꾼이나 달라붙으니 그냥 지금 고객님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며 성공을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성공에서 필요한 팁을 하나 보면 음, 성공의 이미지는 고객님에게 전혀 쓸모없는 이미지라고 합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도움 받을 거 있으면 받으랍니다. 아쉬운 소리도 필요하면 하는 것이 나을 겁니다. 자존심 때문에 내 사람을, 가족들을 추위에 너무 떨게 하지 마세요. 도움을 가장한 악마를 조심하고 밀어내고 좋은 도움을 받으시며 성장하여 고객님이 받았던 도움을 갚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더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어, 고객님은 정도를 걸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운을 보죠. 고객님은 편하게 있을 것이고 그래서 변화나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이다. 근데 고객님도 가만히 있었으면서 상대도 가만히 있는다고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큰 흐름에는 문제가 없는데 고객님이 괜히 혼자 삐칠 것 같은 흐름이 있네요. 혼자 삐치지 말고 아쉬운 것, 문제일 것 같은 것이 보인다면 물어보시고 풀 건 푸세요. 별것 아닌 문제라 스스로 삐친 것이 미안할 것이랍니다. 자, 그럼 이제 고객님의 인간관계 팁을 보면 이거 봐요. 혼자 삐치지 말 것. 고객님 스스로 피곤한지 겁나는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눈을 가리고 칼을 휘두르는 Two Swords 카드입니다. 내 곁에 친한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는 카드죠. 제대로 보고 문제인 것만 제대로 칼질할 수 있는 성숙한 인간관계 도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한 장 보면서 마무리하죠. 물의 왕 역방향. 대체로 당신이 옳을 것이지만 당신이 다 옳을 순 없다. 어쩌면 대체로 대부분 맞는 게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큰 사고 일어나기 딱 좋은 세팅이거든요. 어, 고객님의 마음, 감정에 솔직하셔도 좋습니다. 고객님의 판단을 믿으셔도 좋아요. 다만 완벽하진 않으니 고객님이 알아야 할 것, 알아봐야 할 것도 놓치지 않고 챙기셔야 할 겁니다. 어, 고객님 괜히 감정적으로 먼저 쫄지 마시고 감정적으로 자존심 부리지 마시고 감정적으로 날카롭지 마세요. 그러면 섬세하게 도움들을 다 갚아가며 잘 조율하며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고객님 당신의 감정을 소중하게 키우는 것 좋지만 너무 감정에 몰입하는 건 좋지 않을 고객님의 타로점 리딩은 여기까지 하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였습니다.